안녕하세요. 시월 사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고잔동 주공 칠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오사억보다 이십 점 구칠 퍼센트 저렴한 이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오 점 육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고잔동 호수공원 대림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삼오억보다 십구 점 칠구 퍼센트 저렴한 칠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오 점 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선부동 e편한세상 선부파크플레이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삼이억보다 십팔 점 일이 퍼센트 저렴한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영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초지동 호수마을 풍림아이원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오사억보다 십팔 점 팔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칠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원곡동 경남아너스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구팔억보다 십칠 점 칠칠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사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초지동 호수마을 풍림아이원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육억보다 십칠 점 사구 퍼센트 저렴한 삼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초지동 행복한 서해그랑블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사사억보다 십칠 점 사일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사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초지동 행복한 서해그랑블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사사억보다 십칠 점 사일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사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길동 줌테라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육육억보다 십육 점 삼일 퍼센트 저렴한 삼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선부동 안산라프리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영일억보다 십오 점 팔오 퍼센트 저렴한 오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칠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선부동 안산라프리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영일억보다 십오 점 팔오 퍼센트 저렴한 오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칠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고잔동 주공 팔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오육억보다 십오 점 칠구 퍼센트 저렴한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팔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고잔동 단원금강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칠억보다 십오 점 칠구 퍼센트 저렴한 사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삼 점 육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선부동 수정한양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일억보다 십오 점 사구 퍼센트 저렴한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팔 점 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초지동 호수마을 풍림아이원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오사억보다 십오 점 일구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칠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고잔동 안산 센트럴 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칠오억보다 십사 점 팔구 퍼센트 저렴한 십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일 점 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고잔동 안산 센트럴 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일육억보다 십사 점 칠육 퍼센트 저렴한 칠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칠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고잔동 힐스테이트 중앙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삼이억보다 십사 점 육구 퍼센트 저렴한 칠 점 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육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고잔동 주공 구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팔억보다 십사 점 오팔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오 점 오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선부동 안산 라프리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영일억보다 십사 점 사삼 퍼센트 저렴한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칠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고잔동 힐스테이트 중앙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팔칠억보다 십사 점 이일 퍼센트 저렴한 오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구 점 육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고잔동 주공 칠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사일억보다 십삼 점 구육 퍼센트 저렴한 삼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삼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초지동 초지 영메이저 타운 푸르지오 메트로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구오억보다 십삼 점 칠팔 퍼센트 저렴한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 점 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고잔동 안산 센트럴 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이육억보다 십삼 점 육팔 퍼센트 저렴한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칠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고잔동 안산 센트럴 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이육억보다 십삼 점 육팔 퍼센트 저렴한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칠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초지동 초지 영메이저 타운 푸르지오 파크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팔이억보다 십삼 점 사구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구 점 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초지동 호수마을 풍림아이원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오사억보다 십삼 점 삼팔 퍼센트 저렴한 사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칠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초지동 호수마을 풍림아이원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육억보다 십삼 점 일사 퍼센트 저렴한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고잔동 네오빌 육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칠오억보다 십삼 점 일삼 퍼센트 저렴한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팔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고잔동 주공그린빌 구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육구억보다 십삼 점 영팔 퍼센트 저렴한 사 점 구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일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백십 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